갈, 갈게요.
어, 저 잠시 렉 걸려가지고 컴퓨터.
예.
네, go.
이번에 패치되면 브금 의자 많이 패, 나올 수 있을까?
아니요?
왜요?
네? 몰라요. 일단 가시죠.
메이플 브금은 아무도 안 까는데?
네?
메이플 브금은 아무도 안 까잖아요.
맞, 잠시만요.
저도 브금 참 좋아하는데 말이죠.
저는 부금 듣지 않습니다.
각자 들어가서 방 다르면 극딜 넣어요. 그거 말고는 그때그때 달라, 달라지지.
네?
뭐 어제 하던 거랑 비슷하니까.
하하. 네.
아, 그게 일 패 맨 처음에는 그게 잘 안 돼요.
오늘은 한 방만에 넘길 수 있지 않을까.
게이지가 안 모여가지고 모이다가 그 시간 와버려요.
네.
그냥 각자 방에서 극딜 넣는 게 더 나아요.
아,
그래서 일 패만.
일단, 네.
예. 예, 예, 예.
일단 갑시다.
그, 거기 봐서 그냥 프레이 쓰십시오. 하드 연습 모드 갑니다.
네. 갑시다. 저번처럼 트롤은 안 하겠다.
<laughs> 이 패 좀 버텨보십시오.
<laughs> 네. 아우, 너무 뻘짓을 해가지고. 바로 bind 걸었어요.
어, 저, 어, 저 극딜 안 할게요. 극딜 하십시오.
네.
방이 같아요. 제가 최대한 넘어갈, 아이고.
오, 안경.
넘어가 보, 넘어갈 수 있게 해야 되는데. 게이지가 안 찬다, 씨.
저도 안 참다.
어, 저 넘어갈게요. 넘어가서 그냥 제가 bind 넣고 쓸게요. 예.
네. 이십 초 뒤 패턴이에요.
네. 어, 왜 bind 씹혔지? 어, bind 넣으셨구나?
저 이 방 보고 있을게요.
보라방에서 bind 넣으셨구나. 제가 오셨을 때 bind 쓰시지, 보라방에서. <laughs>
어, 이거 가능할까요, 근데? 피가 안 맞는 것 같은데?
예. 제가 극딜 타, 어, 보라방이에요, 보라방. 보라방 넘어오세요. 제가 bind 넣고 극딜 넣으려 그랬는데, 극, 극딜을 제대로 못 맞춰가지고.
어, 안경 조심. 네. 아, 아이, 괜찮습니다.
<laughs> 예, 여기서. 예. 아니, 뭐, 그럴 수 있죠.
뭐, 이제,
어, 안 돼.
이거 일, 일에 이, 일, 일도 가능할 것 같긴 해요.
잠깐 넘어갈게요. 예, 이일일로 넘어갈 수 있을까요? 극딜 날려버려가지고 다음에 극딜 타임이 안 돌 것 같은데?
네, 그럴 것 같아요. 아,
모르겠어요. 일단 최대한, 최대, 최대한 볼게요.
저는 돌아요, 저는. 네.
저도 다음 한 번은 돌 것 같긴 해요.
네.
그, 이 줄 까고 나서 도는 거.
저기 다, 그, 칠 피 남겨놓고 넘어가겠습니다.
예, 예.
여기 얘 언제 나와?
어, 못 맞았어.
어우야, 학살 당하시네요.
아, 그래도 링크 안 터졌다. 씨, 다행이다. 조심하세요. 이번에 그래도 시간 좀 남아있어요. 이십육 분 오십 초니까. 아, 이거는 다 깔 수 있을 겁니다.
네. 오, 얘가 보이지가 않는데 공격을 당하니까 정신을 못 차리겠네요. 어, 다 깠네요? 네.
예. 적당히, 적당히 이제, 아니, 지금 여기 숍이 있잖아요.
거기서 보고 계셔주세요. 네.
숍님으로 모이면 되는데, 제가 보라방 갈게요. 좀 이따가.
네. 일단 확인 사살했습니다.
예. 혹시 모르니까 확인 사살 해주세요.
네.
어차피 게이지 채워야 돼.
맞죠.
넘어갈게요. 네.
어, 보라방이네요.
아, 마침 여기네요.
다행히도.
예.
네.
예. 이거 다음에 극딜 도세요?
저, 네, 돌아요. 다, 다, 다 돌았어요, 저는.
예. 저도 돌 것 같아요.
네, 매용투가 안 돌아가요.
먼저 딜하세요. 먼저, 먼저 딜하세요.
네.
제가 넘어가서 다음에 딜할게요.
오, 뭐야, 이거.
돌이 좀 많이 떨어지는데?
네.
네.
갑니다.
예, 먼저 딜하시고 삼십 초 있다고 해주십시오. 전 요것만 딜하고 적당히 먼저 넘어가 있을게요.
네.
넘어갈게요.
Bind 걸었어요?
저, 거기서 딜하세요. 그냥.
네.
아, 왜 안 나와 여기?
일단 다 깠어요, 여기는.
예. 와.
어, 저 보라방 넘어왔으니까 여기서 치고 있을게요.
어, 저, 예, 여기서 마저 딜하십시오. 혹시 bind 있으세요?
네, 걸었습니다.
써, 예, 써주세요. 아, 씨.
어, 쭉쭉 가네요.
아, 근데 이번에 가능할까? 조금 묘, 묘하네요.
이거 되지 않을까요? 아, 삼십, 사십 초 남았긴 했는데.
예.
아까 사십육 초 때 패턴 왔어요.
예. 어, 아.
아, 뭐야. 피 관리가 안 됐네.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 까지, 까, 아, 까지긴 하네요.
네. 제가 반대 넘어가서 여기서 까고 있을게요.
가능하긴 한데, 저쪽, 예, 저쪽 확인 사살, 예, 해야 돼요. 다 깠다, 깠다, 깠다.
네, 어, 네, 확인 다 됐습니다.
저 넘어갈게요.
네.
쉘, 쉘, 예. 쉘 받아야 되니까.
나이스, 나이스.
예. 괜찮네.
네.
예, 왔다.
갑시다. 어, 오도, 오도, 오도.
예, 그만, 이제, 예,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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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점프, 점프 했네요.
됐어, 먹었어요. 깔끔하다.
이번엔 극딜 안 돕니다, 저는.
극딜이 없어요. 그러니까 두 번에 넘어갈 생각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최대한 방 맞춰서 까보죠.
네. bind 둘 다 없습니다.
예. 저도 bind. 아, 예, 예.
어, 그러면, 네, 여기서 해주세요.
아, 여기서, 여기서 쓰지 마세요. 이거 넘어가서 bind 걸어주셔야 될 것 같-, 아, 이미 쓰셨구나. 뭐. 그리고 이거 패턴 끝나면은 십 초 알아서 자체 bind 되니까 그때 쓰면 안 돼요. <laughs>
네.
bind를 의욕에 앞서서 빨리 쓰셔서 <laughs> 알아, 알아서 bind인데.
하하. 그런 것 같긴 해요.
예, 널 거 빨리 돌 때 자체 초기화 가능해가지고.
네. 아.
예, 오 차 스킬에 그런 게 있어.
오, 좋네요.
몰라요? 근데 어차피 다른 직업하고 맞춰야 돼가지고 <laughs> 자, 자유의 몸은 아니에요.
아. 네. 어, 사운드 좀 줄여야겠네. 귀가 터진다.
아, 예, 보라방 너무 못 갔는데요? 지금 보라방 가야 되는데?
어, 왔습니다.
선생님 너무 너무 <laughs> 저희 이십이 분 그, 그거 까야 돼요.
네. 어우.
<laughs> 저희 아마
네. 아, 맞네. 아. 네, 십 초 뒤 패턴이에요.
예, 예. 보라방에서 쉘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다 있으셔요.
네. 이거 못 넘, 못 넘기고 바로 극딜 할까요?
예, 이거 피 맞춰지면은 극딜 한번 해보세요. 먼저 bind 쓰시고.
저 일단은, 어, 저 시드링 교체 좀 할게요.
예. 예, 피 맞춰졌죠?
됐어요.
예.
네.
이제 그, 저도 극, 극딜 준비는 할게요.
걸었어요, bind?
먼저 딜 하시고, 저 넘어가서 딜 할게요.
네.
예, 저 넘어가 있을게요. 거기 딜 하고 오세요.
네.
딜 하고 다 오세요. 예, 인피니티 쓰셨을 테니까.
아, 씨.
네, 확인 사살했고 넘어왔습니다.
예. 여기서 딜 할게요. 아, 넘어가셨어. 씨, 망했다.
어, 괜찮습니다. 저, 저 혼자 있어요.
제, 제가 넘어가지면, 예.
아, 아, 그렇네?
예. <laughs> 극딜 하던 사람이 넘어갔어. <laughs> 어, 조금, 조금 애매한데 깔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아니, 그래도 뭐, 다 깐 것 같긴 하네요.
예.
네. 어, 이게 제가 넘어갔어야 되는데.
예. 어, 깠어, 깠어, 깠어.
어,
어, 다크니스 소라 폭딜 좋네.
네.
이제, 우리의 가장 연습이 필요한 부분. <laughs> 이 회.
<laughs> 아, 일 패는 맛보기죠. 이 패부터가 진짜지.
예. 두근두근.
네. 뭐 다 깐 것 같네요, 이- 여기는.
이십 분이니까 좀 버티고 파란방 마침 다 있으시잖아요. 여기서 쉘 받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저 중앙에 있을게요. 저 하이퍼 스탯을 잘못 찍어가지고.
예.
아, 근데, 이 생각하면 이렇게 찍는 게 맞긴 한데.
예, 조심하십시오. 예.
십 초 뒤 패턴이에요.
예. 뭐 오 초쯤 후에 쉘 쓰시겠지 해서.
네. 어, 이제,
네, 쉘, 쉘 들어왔습니다. 안경 만지는 것만 조심해 주십시오. 왔다.
나이스, 나이스. 풀피 채워주세요.
삼십구 초까지 왔었네.
아, 뭐야. 이, 맞다. 이거 패턴 해야 돼.
예. 일단 이거 넘어가고 나서 먹어도 됩니다.
네.
쓸만한 스킬들 쿨 맞추고 뭐 그런 건 하고 있으면 되죠, 뭐 지금.
네. 이거 넘어가선 바로 극딜 못할 것 같긴 하네요.
예. 저도 극딜 쿨이긴 해요.
네. 어.
바로 극딜 쿨이 둘 다 안 돌아요.
네, 노노.
한, 한 삼십, 삼십 초 있어야 돼.
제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예.
빛 채우고 가죠. 아, 제가 안 채웠나?
예. 그 bind 되실 때 그때 bind 쓰세요, 그냥. 아니, 은월님 말고.
네.
아델님이 직접 쓰십시오.
알겠습니다. 저 이제 다음 때는 그, 그, 도, 그게 돌아요. 뭐라 해야 돼?
예.
노바가 돌아요. 오 초 뒤?
인피니트 돌 때까지 하셔도 돼요. 돌고 나서 쓰셔도 돼.
어, 다 돌았습니다. bind 걸었어요?
아, 도셨구나. 예.
네.
아. 와, 그래도 이 패 때 처음에 안 죽었어. 야, 발전했다.
아, 당연하죠.
선생님들, 선생님들, 예.
어 저도 다행히 넘겼네요, 한 번에.
예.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삼 패 개꿀잼, 아니, 이 패 개꿀잼이에요.
<laughs> 앞다리.
어, 그래도 bind 한번 거니까 많이 까긴 깐, 깝니다. <laughs> 예.
네. 아.
좋긴 좋아.
네. 어 그래도 굉장히 빨리 깠네요.
예.
이제 어 <laughs> 어 거울이 제일 쉬웠었는데 아.
그러니까 거울만, 거울만 잘 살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거울이 하드 기준으로 쉬운 패턴이 맞는 것 같은데.
<laughs> 어이씨. 이제 게이지를 채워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공격을 하다가.
거미줄.
거미줄.
뒤, 뒤, 앞,
네.
뒤. 아, 내가 왜 안 맞고 있네 했더니 링카였구나.
<laughs>
그러니까 예, 예, 선생님들 빨리 살지 마세요. 제가, 제가 깔게요.
네. 아 좋습니다.
기왕 이렇게 됐으니까, 예, 제가 거울 패턴 만들어야지.
패턴이겠네요. 네. 어 좋습니다.
됐다.
이제 패턴
만들었습니다. 와요. 십칠 분 이십육 초. 이 분마다 한 번씩 오니까 저거 봐줘야겠어. 시작할 때.
네. 저 오 초 뒤에 부활해요.
예.
오케이.
링카 끝났다.
잘 살아봅시다.
맞아야 돼요. 됐다. 오, 넘어간다.
오케이. 아 쉽다.
넘어간다.
<laughs>
<laughs> Bind 도세요? 아, 근데 bind가 쓸 수 있나?
아 저 이십삼
예, bind 되면 쓰셔야 돼요.
네.
말해주세요.
어 벌써 쓰신 것 같
아델린 bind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저분이 쓰셨네. 어, 저기 선생님 너무 마음이 급하신데, 그, 은월님, 그, 뭐냐.
네.
이런 거 패턴 한번 화해, 파괴하면 지 알아서 십 초씩 bind 걸려요. 그, 그거 다 하고 나서 쓰면은 효율이 좋을 것 같지 않아요?
네.
<laughs> 연습이니까.
네. 아이.
모를 수도 있지, 처음에.
맞죠. 극딜 할까요?
아니요, 지금 그, 아, 예, 해보시, 하십시오.
저 아 그럼
저도, 저도 돌았네요. 그, 그냥, 그냥, 그걸, 그걸로 돌 수 있을 것 같다.
저 게이지 여유가 좀 많아 가지고 이번에.
예, 극딜 할게요. 그냥 맞으면서 딜해야겠다, 이거.
네.
다크니스 오라 켜고. 어차피 저 bind 저항이 안 돼요.
네.
그냥 때려야 돼.
그래도 오 차가 나름 맞으면서 딜하기는 꽤 괜찮아요. 댐감이, 댐감이 오십 퍼센트쯤 되던가 그래요.
어. 와.
보호막이 이십 퍼센트씩 계속 차고.
어 좋네요 생각보다.
예, 예. 이런 거 살 땐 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어 근데 이거 잘만 하면은 클리어까지 되지 않을까요?
선생님 그건 일단 삼 패 들어가 가고 나서 생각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아 예 알겠습니다. 이거 아마도 네 명이서 가면은 거미줄은 일단 잘 찰 것 같
일단 까야, 까야 돼.
네. 까는 게 문제긴 한데 독 있으면은 좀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어 선생님 거미줄.
예. <laughs> 제가 그래서 그 금 안 밟리, 안 밟으려고 열심히 했는데, 씨.
어. 네.
맞아 버렸네.
일단 제가 까고 있겠습니다.
예. 아, 이건 까야 돼요 지금.
아 뭐야 뭐라 하셨
이 패 거울 패턴 안 올 때까지는 빨리 살아야죠 뭐. 늦게 살아서 좋을 거, 좋, 늦게 살아서 별로 없어요.
네. 어 게이지가 있는데 게이지를 안 쓰고 있었네. 네.
가능하시면 fountain 부탁드립니다.
네 곧 패턴이에요.
예. 아, 패턴 빨리, 패턴, 패턴, 아, 씨, 빨리 와라, 빨리.
어 패턴 왔어요?
어, 저는 그냥 죽어서 갑니다.
왔어요, 왔어요.
십사 분 십구 초예요.
피해야 돼요.
망했다.
어어어 저분 죽으셨네. 괜찮습니다.
<laughs>
이거 이
까딱하면 정신줄, 예.
네. 어 어저께 제가 했던 거랑 거의 비슷하네요 뭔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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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맞으면서 배워야 돼요, 이거.
맞죠.
예. 처음부터 안 맞을 생각하면
네.
프로게이머를 하시든가. <laughs>
<laughs> 어 죽을 뻔했다. 다음이 몇 초죠?
십사 분 십구 초에 왔거든요? 십이 분 십구 초겠죠?
네. 아 알겠습니다. 십이 분 십구 초.
아,
이거 뭐야 혼란도 의지로 풀어지나요?
네.
아 의지가 에프 일이라 이게 잘 못 쓰네요 자꾸.
뒤, 뒤.
이거 뭐야 게이지 차는 거 공격을 해야지 차잖아요 그 많이.
예.
그 어 그런 걸로 해도 차나요?
아유, 안 버텨진다.
그 뭐라 해야 되지?
소환수 같은 거요?
아 네. 그 설치기 같은 거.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아.
예, 그냥 bind 쓰세요, 쓰세요. 상관없어요.
네.
예, 예.
어차피 이거 넘기는 거라서.
살아서 버텨야 되는데. bind 쓰면 시, 예.
어우 저분 가셨네.
이제 소질이 좀 있어서 스킬 맞아.
<laughs> 그나마 신, 신오차로 때려야 될까요?
네, 신오차 그, 어, 근데 그것조차 키다운이어가지고
디바이, 예. 예. 그나마 타수 나오는 게 그거잖아요, 근데.
이제 패턴이에요. 맞나?
예, 곧, 곧 패턴이긴 한데, 빨리 죽었네.
네. 어, 패턴?
아, 데카 너무 많이 썼다.
저 사예요.
마침 죽은 타이밍이 그래가지고, <laughs> 저는 그냥 이대로 지나갑니다.
아, 네.
잘 피해 주십시오.
설마 죽겠어요, 이번에.
그런 말 하지 마요. 마법의 주문을 계속 외우시네.
<laughs> 아, 알겠습니다.
해치웠나?
허허허. 오케이, 오케이.
됐다.
좋습니다.
예.
피해 쿨 다 도셨죠?
예, 스킬 쿨 돌리고 가죠. 바로 갈 필요 없어요.
네, 아, 네, 이미 쳐버려가지고 바로 갈 것 같긴 해요.
아니, 아니, 지금 바로 안 갈 것 같습니다. 이제 가야 돼.
네, 저 다 돌았어요, 스킬.
예.
갑시다.
갈게요.
오, 죽을 뻔했다.
예. 마지, 마지막에 죽을 수, <laughs> 조심해야 돼, 이게.
네. <laughs> 혼란 걸려가지고.
와. 나 말고 다른 사람이랑 삼 패를 왔어.
와하.
<laughs> 흰눈!
흰눈?
흰눈!
자, 바로 bind 걸게요.
예.
걸었어요.
어. 아. 살짝 늦게 걸, 오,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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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예.
흰눈?
예. 독 전이 됐어요. 죄송합니다.
아, 이거 뭐야, 이거.
저거 독이 전이 되고 나서 안 치, 아니, 독 있을 때 쳐야 돼요. 안 치면 즉사입니다. 아, 그 죽으신 게 그것 때문에 죽으신 거 아니었어?
어, 저 독 맞고 죽었어요.
예. 흰 눈? 흰 눈 움직여야 돼요. 흰 눈만 움직여야 돼요. 사실 노란 눈은 말도 안 해.
아,
예. 흰 눈, 이제 눈이 두 가지밖에 없으니까 한 가지만 말하면 되잖아요. 어, 저 왼쪽에 있을게요.
치세요. 저 거미줄 풀고.
예, 저 왼쪽에 있을게요. 이거 초반에 잘 풀어야 된대.
네, 어, 흰눈. 아, 데카 이 나왔네, 벌써.
예. 와, 안, 못 쳐서 전이 됐다. 죄송.
괜찮, 괜찮습니다.
예. 사실 딜러 독 전이 되면은 그 딜러는 좋아해야 돼요.
거미줄 풀고. 맞죠.
예.
아, 스복. 아, 제발. 아, 씨.
스퐁. <laughs> 예. 삼 패 은근 어려워요.
아,
삼 패가 딜로 때려잡으면 되지 않냐 그러는데 하드는 그것도 잘 안 돼.
네.
아, 리카 터졌다. 아,
<laughs>
내가 딜하겠다. 근데 극딜이 안 돌았어요.
네.
그냥 평, <laughs> 예.
대충 네. 삼십 초 텀 두고 쓰면 될 것 같아요.
네. 예, 예, 예.
흰눈?
상관없습니다. 노란 눈.
어, 스봉 때 흰눈 나오면 정신 못 차리죠.
가요. 예. 예. 아, 링카 됐다고 그냥 말뚝딜 못해.
어, 저 독입니다.
저, 저 풀어야 돼. <laughs> 하긴 근데 제가 푸는 게 좋긴 해요.
어, 뭐야?
독대 안 때리면 죽어요. 그리고 저 눈 같은 거 나올 때는 그거예요.
아니, 아니, 노벨티 흰눈 싶어가지고.
그 무적이에요, 윌이. 안 때려져요.
아니, 흰, 뭐야, 흰눈 나왔는데 노벨티. 어, 이거 이상하네. 끝났나, 노벨티가.
예. 그랬을 수도 있죠. 독이 한 번은 올 것 같긴 한데.
네.
아, bind 써야 됐다. 맥댐 기둥이 나오기는 하는데, 예.
아, 다시는 공부 백백 기둥이네, 뭔가, 그거.
<laughs>
<laughs> 목요일이나 되면 이제 어림도 없습니다.
다, 어, 예.
너무 슬프네요.
<laughs> 이제 끝났다. 조, 좋은 시절 다 갔다.
근데 솔직히 네. 팬텀 같은 거는 맥댐 삼백억으로 해도 딱 지장 없잖아요. 지금 해방 팬텀이 제일 세신 분이 어디도 맥댐 못 박으시니까.
아, 링카 때 게이지 많이 채워놓긴 했는데 게이지 달아지는 거 보소. 아, 안 때렸어.
아.
저러면 죽어요. 윌 안 때리면 돼지니까.
네.
아, 게이지 차는 너무 빨라 근데. 어때?
<laughs>
아, 저 줄타기 진짜.
오.
방금 에르다 의지 썼어요.
아, 네. 오, 오, 피 없음. <laughs>
하지만 미래가 보이는데?
네, 아.
거, 거미줄 너무 빨리 찼는데? <laughs>
네. 어우. 피가 많이 없으니까 더 빨리 차네요.
예. 예. 이게 가속이 붙는데요. 초반에 잘 풀어야 된대.
와, 뭐야. 아, 때려줘야 돼. 아, 때려. 아씨, 사망. <laughs> 빨리 죽여라, 죽여. 죽여라, 그냥. 움직일 수도 없었어.
<laughs>
아, 안 돼. 거미줄 다 왔어. 씨.
<laughs>
<laughs> 안 돼. 아플 수도 없어. <laughs> 죽었다.
아.
사망. 아, 한 사십 퍼센트 깠나요? 피?
육십 육 아 사십오 퍼 아닐까요?
네. 뭐 그쯤 깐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그래도 삼 패 다른 사람이랑 온 게 처음이야. <laughs> 그거, 그거 자체만으로도 만족합니다.
<laughs> 네.
좀 이제 삼 패에서, 아, 이 패 좀 덜 죽고 삼 패, 아, 근데 삼 패에서 여러 명이 있어 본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 그거 연습은 좀 많이 필요할지도 모르겠다 싶긴 하네요.
네. 맞죠.
네. 이 패 맛이 매콤해요. 하드는 더 그래.
맞죠. 네.
<laughs>
<laughs> 원래 다 처음 하면 정신을 못 차리죠 뭐.
예, 예.